혹시 요즘 들어 머리가 이상하게 미끄러져 내려가는 느낌 한 번쯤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잠이 계속 끊기고 아침이면 머리가 퉁퉁 붓고 무겁고 어느 순간 정신이 멈춰버린 듯 얼어붙고 이름이 사라지고 문장이 흔들리고 생각마저 모래처럼 흩어지는 순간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수년간 쌓여온 스트레스, 부족한 수면, 보이지 않는 염증과 손상 때문에 지쳐버린 뇌가 제발 나를 살려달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더 무서운 건 이 상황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악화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 깊어지는 불면증, 더 빠르게 찾아오는 기억력 저하, 잦아지는 혼란감, 쉽게 찾아오는 정신피로, 그리고 내 정신을 스스로 통제할 수 없다는 공포감. 하지만 제가 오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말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의 뇌는 이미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올바른 자연 신호를 보내기만 하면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 세계의 많은 시니어들이 실제로 사용해 뇌를 진정시키고 기억력을 되살리고 잠을 더 깊고 편안하게 만들어준 7가지 강력한 자연 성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아침에 뇌가 어떻게 깨어나는지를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습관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아침 공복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간단한 행동이 얼마나 강력한지 잘 모릅니다. 밤새 우리 뇌는 보이지 않는 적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염증, 산화 스트레스, 그리고 알츠하이머와 관련된 끈적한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 속에 서서히 쌓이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말이죠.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멍하고 생각이 느린 느낌이 든다면 그건 전쟁이 치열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아침에 뇌 보호막이라고 불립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순간 바로 그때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된다고 연구된 올러칸탈, 그리고 신경계 전반의 염증을 완화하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이유로 올리브 오일을 신경보호 식품이라고 부르며 뇌의 방어 시스템을 강화해 준다고 설명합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아침 공복에 한 스푼 주 5회 정도 섭취하세요. 혹은 찐 채소, 신선한 샐러드, 통곡물 빵에 가볍게 뿌려 먹어도 좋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준비할 것도 없습니다. 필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수천 명의 시니어들이 비슷한 변화를 말합니다. 2, 3주만 지나도 아침이 가벼워졌다. 생각이 더 빨라졌다. 그동안 머리를 누르던 안개가 조금씩 걷히기 시작했다. 이런 경험을 나누는 분들이 많습니다. 62세 여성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마다 내 머리는 솜뭉치처럼 꽉 막힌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몇 주 지나니까 눈을 뜨면 머릿속이 다시 깨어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확한 타이밍에 뇌에 올바른 재료를 주는 것, 바로 깨어난 직후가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만약 올리브 오일이 뇌를 지켜주는 보호막이라면 다음으로 소개할 성분은 신경세포가 더 빨리 신호를 주고받고 강한 연결을 만들도록 돕는 연료입니다. 아침마다 뇌를 지켜주는 올리브 오일이 보호막이라면 호두는 신경세포가 더 빠르게 신호를 보내고 더 강한 연결을 만들고 시간이 지날수록 재생되도록 돕는 연료입니다. 호두가 사람의 뇌처럼 생긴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모양만 비슷한 것이 아니라 기능까지도 닮아 있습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E, 폴리페놀의 강력한 조합을 가진 자연식품으로 나이가 들수록 뇌가 간절히 필요로 하는 성분들입니다. 오메가3은 신경세포, 막의 유동성을 높여 신호가 더 빠르고 부드럽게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비타민 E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항산화 수호자 역할을 하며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주요 요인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폴리페놀은 뇌의 기억 중추인 해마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결과는 명확합니다. 더 선명한 기억, 더 날카로운 집중력, 더 안정된 기분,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더 강한 인지 회복력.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루 호두 3알, 소금이나 기름이 없는 생호두로 드세요. 오트밀, 요거트, 샐러드에 넣거나 간식처럼 바로 먹어도 좋습니다. 양은 많지 않지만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70세 남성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주들 이름이 자꾸 생각이 안 났어요. 그런데 6주 동안 호두를 매일 먹고 나니 머릿속 안개가 걷히는 느낌이 들고 이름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호두는 신경세포 사이의 작은 다리인 시냅스 재생에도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시냅스를 다시 단단하게 만들어 기억이 더 잘 형성되도록 돕는 것이지요. 올리브오일과 함께 섭취했을 때 두 성분은 뇌 회복의 기초를 만들어줍니다. 하나는 보호하고 하나는 재건합니다. 하지만 집에 있는 어떤 재료보다 더 빠르게 뇌 속 염증을 줄여주는 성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마 놀라실 겁니다. 만약 집에 있는 어떤 재료보다도 빠르게 과열되고 지친 뇌 속 염증을 가라앉혀줄 단 하나의 성분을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강황, 그리고 여기에 후추 한 꼬집을 더한 조합을 말씀드릴 겁니다. 강황은 단순히 요리에 색을 더하는 향신료가 아닙니다. 뇌혈관 장벽을 통과해 강력한 성분 커큐민을 신경세포까지 직접 전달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자연물질 중 하나입니다. 커큐민은 뇌 속에서 마치 전사처럼 움직입니다. 해마의 염증을 줄이고 항산화 작용을 높이며 뇌세포 성장 인자인 BDNF 수치를 증가시켜 손상된 연결을 복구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BDNF는 과학자들이 흔히 뇌의 비료라고 부르는 성분입니다. 그만큼 학습과 기억 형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커큐민은 흡수율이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후추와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후추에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커큐민의 흡수를 최대 20배까지 높여줍니다. 이 조합 하나만으로도 뇌 기능 강화 효과가 극적으로 커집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두유, 스무디, 수프, 볶음 요리에 강황 한 티스푼, 후추 한 꼬집을 넣어 드시면 됩니다. 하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언제나 그렇듯 꾸준함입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경험을 공유합니다. 아침이 더 맑아지고 머리의 무거움이 줄어들고 기분이 부드러워지고 생각을 덮고 있던 안개가 걷히는 느낌. 64세 여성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 루틴에 강황 음료를 추가한 지 2주 만에 머릿속 스위치가 다시 켜진 느낌이 들었어요. 강황과 후추는 함께 섭취했을 때 뇌를 보호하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염증을 잠재워 뇌가 제대로 쉬고 회복하고 다시 리셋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염증이 잡혔다면 다음 성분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당이 기억 회복 가속기입니다. 만약 염증이 뇌의 사고 능력을 흐리게 만든다면 그 흐릿함을 걷어내도록 자연이 만들어둔 최고의 해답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의 깊은 푸른색은 단순히 예쁜 색이 아닙니다. 기억력 향상에 탁월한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풍부하다는 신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뇌까지 침투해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고 신경세포 간의 소통을 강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가 뇌를 더 빠르게 손상시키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민감해지기 때문에 이 작용이 더욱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는 이 연약한 영역을 둘러싸는 보호막처럼 작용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나이 관련 기억력 저하 속도가 늦춰지고 단기 기억력이 향상되며 학습 능력이 좋아지고 정신 에너지가 증가한다고 보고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이미 건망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효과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하루 100에서 150g 정도면 충분합니다. 생과일, 냉동 상태, 스무디, 요거트와 함께 어떤 형태든 괜찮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항산화 성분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효과는 동일합니다. 안경, 열쇠를 자주 잃어버리던 70세 남성 한 분은 매일 아침 블루베리를 추가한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이 다시 켜진 것 같았어요. 가족들도 그의 집중력과 대화 참여도가 높아졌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특히 수면 부족, 스트레스, 나이 관련 염증으로 뇌 안개가 심한 시니어에게 블루베리는 강력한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성분이 사고를 느리게 만드는 산화 손상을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강황과 후추로 염증을 가라앉히고 블루베리로 선명함을 되찾으면 뇌를 보호하는 방어선이 두 겹으로 완성됩니다. 하나는 치유, 하나는 선명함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뇌의 구조 자체를 다시 세우고 싶다면 다음 성분이 핵심 열쇠입니다. 특히 60세 이후 더 강하고 건강한 신경세포를 원한다면 말이죠. 블루베리가 뇌의 선명함을 되찾아준다면 등푸른 생선은 뇌가 스스로를 다시 재건하는 데 필요한 가장 깊은 근본 재료를 제공합니다.
우리 뇌의 약 60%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방 중에서도 신경세포를 유연하게 하고 반응성을 높이고 기억 형성을 돕는 핵심 물질이 바로 DHA, 오메가3의 한 형태입니다. 연어, 정어리, 고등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DHA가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신경세포 막이 딱딱해지고 신호 전달이 느려지고 시냅스가 약해지고, 그리고 특히 60세 이후 기억력은 더 빠르게 무너집니다. 하지만 DHA가 다시 채워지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사고 속도가 빨라지고 기억이 더 잘 떠오르고 집중력이 오래 지속되고 기분이 안정되고 뇌의 기억 중추인 해마가 더 강하고 건강한 구조를 되찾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먹는 시니어들은 뇌 노화 속도가 더 느리고 인지검사 점수가 더 높으며 알츠하이머 관련 인지 저하 위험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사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주 2회 가능한 한 찌기, 굽기, 오븐 조리 등 영양을 보존하는 방식으로 섭취하세요. 튀김은 오메가3의 섬세한 구조를 파괴함으로 피하는 게 좋습니다. 생선을 좋아하지 않는 분이라면 대안이 있습니다. 치아씨드, 아마씨 오일, 그리고 조류 기반 DHA 보충제는 식물성 오메가3 공급원으로 훌륭합니다. 65세 남성 한 분은 책을 두세 페이지만 읽어도 금방 머리가 피곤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정어리와 고등어를 식단에 꾸준히 포함한 후 드디어 내 뇌가 깨어난 것 같았다고 느꼈고 훨씬 오랜 시간 동안 정신 피로 없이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등푸른 생선은 단순히 뇌를 먹이는 것이 아닙니다. 뇌의 구조 자체를 다시 짓는 재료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신경세포가 튼튼하고 탄력 있게 유지될 수 있도록 말이죠. 하지만 하루 종일 흔들림 없는 정신에너지를 원한다면 다음에 소개할 성분은 당신의 뇌가 가장 좋아하는 부드러운 자극제입니다. 60세 이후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정신 피로가 꼭 필요하지 않은 순간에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후만 되면 머리가 무겁고 대화를 하다가 집중력이 뚝 끊기고 책을 읽어도 금방 지치고 단순한 일에도 생각이 엉키는 경험 말입니다. 커피는 빠른 에너지를 주지만 곧 이어지는 손떨림, 두근거림, 급격한 에너지 추락 때문에 오히려 더 지쳐버리기 쉽습니다. 이럴 때 뇌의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주는 것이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뇌까지 도달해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EGCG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녹차를 특별하게 만드는 진짜 비밀은 부드러운 카페인과 L-테아닌의 조합입니다. 커피처럼 신경계를 과도하게 자극하는 대신 녹차는 다음과 같은 효과를 제공합니다. 흔들림 없는 안정된 정신 에너지, 더 선명하고 오래 지속되는 집중력, 부드럽고 매끄러운 사고 흐름, 불안감 없이 향상되는 기분. EGCG는 도파민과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동기부여, 정서 안정, 정신적 명료도를 높여줍니다. 그래서 많은 시니어들이 커피 대신 녹차를 마시자 머리가 더 가벼워졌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 1에서 2잔, 가능하면 아침이나 이른 오후에 드세요. 잠깐 팁을 드리자면 물 온도는 약 80도 정도가 좋습니다. 이 온도에서 항산화 성분이 가장 잘 유지됩니다. 설탕을 넣기보다는 레몬 몇 방울이 오히려 항산화 효과를 높여줍니다. 심한 오후 뇌 안개로 고생하던 59세 남성 한 분은 매일 마시던 커피를 녹차로 바꾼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점심 이후 머리가 무너지는 느낌이 사라졌어요. 다시 또렷해졌습니다. 녹차는 뇌를 밀어붙이는 자극제가 아닙니다. 뇌를 부드럽게 안내하는 조용한 에너지입니다. 하루 종일 지속되는 균형, 명료함, 그리고 안정된 집중이 필요할 때 당신의 뇌는 녹차를 가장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성분입니다. 뇌 혈류를 가장 강력하게 높여주는 자연 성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만약 단 하나의 성분으로 뇌를 다시 켜는 듯한 느낌을 주고 몇 분 만에 집중력을 높이며 장기적으로 기억력을 강화하고 싶다면 그 답은 바로 카카오 파우더입니다. 설탕이 들어간 초콜릿이 아니라 순수한 카카오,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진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의 플라보노이드는 뇌로 가는 혈류를 크게 증가시켜 신경세포가 필요로 하는 산소와 영양을 직접 공급합니다. 뇌에 산소가 더 많이 공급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사고가 더 빠르고 선명해지고 기억 회상이 쉬워지고 정신적 피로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카카오는 또한 질산화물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 분자는 혈관을 확장시켜 더 많은 혈액이 뇌, 특히 기억 형성을 담당하는 해마까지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건망증이 있는 시니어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설탕이 많은 초콜릿과 달리 순수 카카오는 혈당 급상승이나 에너지 추락 없이 지속적이고 안정된 정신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따뜻한 우유나 스무디에 카카오 파우더 1티스푼 또는 식후에 85% 다크 초콜릿 한 조각 매일 혹은 주 5회 정도 규칙적으로 섭취하세요. 63세 여성 한 분은 기억력이 흐려지고 말문이 자주 막혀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침 음료에 카카오를 넣기 시작하고 몇 주 후 누군가가 내 뇌 속 밝기 버튼을 올려준 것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더 쉽게 기억나고 기분이 좋아지고 손주들과 이야기할 때 집중력이 한층 좋아졌다고 합니다. 카카오는 단순히 뇌를 깨우는 것이 아닙니다. 뇌를 다시 활력 있게 만들고 혈류를 늘리고 신경세포 연결을 강화하고 새로운 세포 성장을 촉진해 뇌가 젊고 탄력적으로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올리브 오일, 호두, 강황, 블루베리, 등푸른 생선, 녹차, 그리고 카카오. 이 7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뇌를 보호하고 회복시키고 다시 활성화시키는 완전한 자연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이제 모든 것을 하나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당신은 약이나 비싼 치료 없이도 뇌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되살리고 머릿속의 선명함을 되찾아주는 7가지 자연 성분을 알아보셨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지금 바로 그중 한 가지를 선택해 시작하는 것. 아침을 가볍게 만드는 올리브 오일, 신경 연결을 강화해주는 호두, 염증을 가라앉히는 강황, 기억을 선명하게 하는 블루베리, 뇌 구조를 회복시키는 등푸른 생선, 차분한 집중을 주는 녹차, 혈류를 높여주는 카카오. 모두 한꺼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하나면 됩니다. 오늘 선택한 그 한 가지가 당신의 뇌 건강 회복의 첫 걸음이 됩니다. 떠나시기 전에 하나 여쭤보고 싶습니다. 당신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A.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것. B. 당신에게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은 것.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이어지는 다음 영상을 꼭 시청하세요. 그 영상이 여러분의 기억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